고개 끄덕이는 것도 제스처일까요? 아닐까요?
제스처.
제스처예요. 많은 분들이 제스처를 손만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사실 가장 여러분들이 쉽게 쓸 수 있는 게요, 고개 끄덕이는 거예요. 자, 아까 우리 학교의 자랑은 급식입니다 할 때요. 우리 학교의 자랑은 급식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고개.
고개를 한번 살짝 끄덕여도 좋아요. 네. 고개만 가는 게 아니라요. 자, 옷걸이 저 위에 있는 게 얼굴이라 생각하고 좌우가 어깨입니다. 같은 방향으로 움직여주는 겁니다. 자, 다리는 움직일까요? 안 움직일까요? 움직일 때 다리는 움직이지 않고요. 상체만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이걸 팽거 테크닉이라고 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고개만 이렇게 움직여요. 음, 이거 사실 조금 건방져 보여요. 그래서 웬만하면 몸을 같이, 그래야 나를 온전히 봐줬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이렇게. 만약 이러다가 이렇게 보잖아요? 이상해요. <laughs> 이상하죠? <laughs> 뭔가 어? 이상한데? 이런 느낌 들 거예요. 우리가 뭔가 가르칠 때도 이렇게만 하는 게 아니라 몸을 살짝 틀어서 같이 가르치는 거죠. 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모니터를 혹시 쓰시나요?
네.
아, 씁니다. 아, 그럼 이것도 하면 좋겠네요. 여러분들 모니터를 가리킬 때, 자, 제 손끝을 보세요. 어때요?
어디를 가리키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때요? 어, 어디를 가리킨지 모르겠다. 또 여러분, 이 손목이 꺾이니까 어때요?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손목에 더 집중하게 돼요.
어, 메가리가 없어 보이죠? <laughs> 실제, 실제 우리 쉽게 말해서 메가리라 표현합니다. 저는 그냥 쉽게. 자, 손끝을 제가 한번 일자로 해볼게요. 어때 보여요?
조금 더 명확해 보여요.
맞아요. 딱 짚는 게 명확해 보이죠? 이게요, 여러분 손 한번 펴볼까요? 우리 해봐야 돼요. 자, 손을 드세요. 자, 손을 굽히지, 몸통에서 떼야 돼요. 겨드랑이 떼셔야 돼요. 그렇죠. 겨드랑이 떼시고 피세요. 지금 손이 구부러지신 분들 많아요. 자, 이렇게가 아니라요, 피는 겁니다. 네, 어, 우리 선생님 너무 잘하시는데요? 네, 모델이, <laughs> 모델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손가락을 벌리는데 손가락 모으세요. 그렇죠. 모으시고 이렇게 가리키는 겁니다. 네, 이거와 이거는 느낌이 너무 달라요. 그렇죠. 이게 별거 한 끗 차이인데요. 되게 달라요. 이렇게. 네. 하실 때도 여러분들 이제 어, 저희 학교입니다. 딱 가르칠 때도 저희 학교입니다. 딱. 네, 급식입니다. 네, 딱 이렇게. 이런 게 뭐냐면 이게 제스처의 힘입니다.
네.
힘이 있고 자신감 있고 간결해 보일 수 있더라고요.